국외 답사가 있습니다. 우리의 국외 답사는 오키나와 기행인데요. 3년 이상 중단됐던 코로나로 인해서 첫 국외 답사를 오키나와로 정했습니다.
네.
오키나와는 유구국, 류큐라고 발음되죠.
네.
이 유구국의 역사, 그리고 조선과 유구국의 관계, 그 다음으로 태평양 전쟁과 오키나와 전투, 이 세 가지의 주제를 가지고 학습하는 이 학습 답사가 되겠는데요. 이 코로나 이전과 이 코로나 이후에 가장 많이 달라진 것이 각종 그 음식값도 많이 올랐지만 밖에 제일 많이 오른 게 국외 여행비더구만요.
음, 네. 네.
3년 반 만에 다시 알아보니까 코로나 이전보다 2배 이상 이 항공 그리고 여행비가 인상돼 있는데요. 그래서 우리가 묘안을 미리 모든 걸 확정하면 상당한 그 여행비를 절감할 수가 있는 조건으로 국내 이 유명 여행사, 아주 실속 있는 여행사와 계약을 체결했어요.
음, 네.
그래서 오늘 조금 시간이 걸려도 여러분들에게 오키나와 학습 답사 지원 공지를 하겠습니다.
네.
이 오키나와는 이 활 모양으로 섬 여러 개가 이 줄지어 있는 열도예요. 그런데 일본에 귀속되기 전까지 바로 유구국,
음, 류큐. 예.
류큐국이었죠.
예.
그런데 이 류큐국은 그냥 유구국이라고 하겠습니다. 둘 다 발음이 어려워요. 일본보다는 조선과 중국에 더 가까웠죠.
네.
그래서 그 당시 동아시아 질서 그대로 중국에 조공하면서도 조선왕조와 밀접한 이 관계를 유지했습니다. 그래서 제가 자주 얘기한 그 최부 선생이 그 중국에 표착해가지고 북경에 머무르고 있으니까 그 미리 와 있던 그 유구국 사신이 조선의 선비가 며칠 있다 온다는 소식을 듣고 귀국 날짜를 늦추고 기다렸다가 최부 선생을 만나가지고 선물도 주고 아주 그 흡족한 가르침을 받고 가는 장면이 나옵니다.
음, 음,
그래서 450년의 그 역사를 가진 류큐 왕조는 사실 조선의 긴밀한 우방으로서 조선을 경모했던 왕조입니다. 조선왕조실록을 보면 류큐국이 350번 이상이나 언급돼요.
여러분들 류큐국은 1592년 도요토미 히데요시가 임진왜란을 일으키면서 조선 침공을 위한 물자를 대달라고 요구했는 이를 그대로 거절해버려요.
음,
거절해버리고 명나라의 사신을 파견하고 조선에 또 사신을 파견해가지고 이러한 일본의 속셈을 알립니다.
음, 음,
이 조선은 직접 안 알리고 명나라한테 알리고 빨리 조선한테 알려달라고 그래요. 그 대가로 그 뒤에 일본 막부의 침공을 당할 정도로 조선과 우곡이었어요.
아,
그런데 지금 해양지리를 놓고 볼 때 이 류큐국은 중국, 그 다음에 일본, 그리고 미국에 둘러싸여 있다고 할 수가 있어요.
네, 네, 예.
뭘 미국이 멀리 있는데 그렇게 생각할 게 아닙니다. 미국의 태평양 괌이라든지 이런 거 다 미국 아닙니까?
사이판. 네, 네,
그렇기 때문에 이러한 그 해양 지정학적 위치로 비운의 역사를 겪어야 했는데, 참 여러분 지금 중국이란 나라가 그저 센카쿠 열도, 류큐국과 가까운 그 센카쿠 열도를 차지하려고 막 일본하고 이 영토 분쟁을 벌이고 있고, 또 막 그 있지도 않은 섬에다가 막 그 흙을 파묻어 가지고 막 섬을 만들어 가지고 하고 있잖아요.
네, 예, 예, 네, 네,
이게 뭐냐면 해양 영토 때문에 그러는 거예요.
네,
그런데 역사를 보면 변할 줄 모르는 이 낡은 의식을 가진 사람들이 민족과 국가 공동체에 끼치는 손해와 해악이 아주 큽니다. 미국 측에서
네.
2차 대전 종전의 와중에
네,
바로 이 오키나와를 장제스에게 이거 확보해야 된다, 우리가 도와주겠다
어, 어,
음,
하고 여러 차례 제안을 해요.
그럴 수 있겠네, 진짜.
근데 장제스가 머리가 썩어가지고
어,
음,
맨날 그 본토나 생각하고 거들떠도 안 보고 그걸 그대로 포기해가지고 이 일본한테.
음, 아,
그때 이 류큐국을 만약에 대만이 차지했더라면 어차피 중국이 차지는 못했겠죠.
어,
이제 대만이니까 이 해양 영토가 만만치 않고, <clears throat> 지금 중국이 여러분들 실제로 중국이 인구도 많고 땅도 넓지만 해양 영토는 일본보다도 작아요.
어, 음,
그게 중국의 고민입니다.
어,
그러니까 중국이 그 센카쿠 가지고 그렇게 관심을 두고 막 그 바다에다가 막 흙 퍼어 가지고 막 섬 만들고 그러는 거예요.
음, 음. 지금 지도상으로 봐도 대만, 중국 그 상해, 그 중국 남동 해안하고 훨씬 더 일본보다 가까워요.
예. 예. 네.
예.
그러니까 게다가 이제 이렇기 때문에 그 일본에 이제 귀속되기도 하고, 그 다음에 태평양 전쟁.
음,
태평양 전쟁에서 오키나와 전투는 정말 치열하고 참혹한 전쟁터였죠.
네.
이 오키나와 전투가 있고 나서 히로시마에 이제 원폭이 터지는 거예요.
음.
자, 여러분들 오키나와 국외답사의 출발일은 8월 31일 목요일인데요. 목요일부터 목금토일 3박 4일 동안 진행하는데요. 이렇게 서둘러서 공지하는 거, 이건 여행 경비를 크게 절감할 수 있기 때문에 20명을 확정해 가지고 세트로 계약을 하면 상당한 금액, 여러분들이 생각하는 것 이상의 경비를 절감할 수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네.
우리가 코로나 전에 그 미완으로 두었던 중국 마신사, 마오, 그 다음에 이제 4대 도시, 그 다음에 신중국 혁명, 마신사. 이 답사는 여전히 중국은 아직도 가는 곳마다 이 QR코드를 요구하고 있고, 또 비자 발급을 개별적으로 해야 돼요.
네.
그래서 당분간 중국 여행을 하는 일은 당분간은 없다는 것을 여러분들에게 알려드립니다. 자꾸 여러분들 이 생각을 좀 바꾸세요. 마신사 한번 갔으니까 우리 끝까지 가야 돼. 그런 생각이 사람을 이렇게 좀 낡게 만들어요. 벌써 3년 반이 지났잖아요.
벌써.
네. 사람은 이렇게 막 카멜레온처럼 표현할 줄 알아야 돼요. 예. 큰 원칙은 유지하되 이 작은 각론들은 이렇게 변화할 줄 알아야죠.
가자 세기로님 고맙습니다. 네.
또 감사합니다. 자, 그래서 여러분들 이것은 참가 정원 20명으로 선지원순으로 마감할 수밖에 없습니다.
금방 마감되겠네요.
네, 그렇습니다.
네.
방금 전에도 한 명이 신청을 했네요.
아, 그런가요?
네, 거의 지금 공지가 어제 페이스북에 나갔는데
네, 김경화라고.
네.
벌써 반절, 절반 정도의 인원이 신청을 했습니다.
예.
그래서 이 지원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신청비는 33,000원입니다. 이건 다른 입금액과 구별하기 위해서 33,000원이니까 정확하게 33,000원을 넣어주시기 바랍니다.
네.
정읍에 사시는 어떤 분은 3만 원을 두 분 걸로 해가지고 6만 원을 넣으셨는데
네. 네.
<laughs>
<laughs> 33,000원입니다.
혹시 정읍에 사는 김씨 아니야? <laughs>
네. 한국시티은행 377-04041-26001 김갑수 계좌로 33,000원 입금하시고 010-5264-2300으로 문자로 연락 주시면 되는데요. 기왕이면 주시는 김에 여권 영문 이름도 넣어주시면 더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지금 여행 경비는 최종 협상 중인데요. 대충 잡아서 160만 원대 16자로 시작되는데 그 세부적인 것은 더 확정 짓는, 왜냐하면 아직 경비가 또 우리 자체 경비가 또 있잖아요.
네.
뭐 책자도 발간해야 되고 이런 것들, 뭐 플래카드 같은 것도 또 필요하고 우리끼리 또 간식도 있잖아요.
네.
간식 간주.
간주 중요하죠. 간주가 제일 중요해요.
예. 그래서 일단 이것은 우리가 이제 뭐 나이도 들었잖아요.
네.
한 10년 전 여행할 때하고 달라요.
네.
그래서 이 임상된 해외 여행의 이 상황에서 그래도 조금 고급스러운 여행을 하기 위해서 이 아시아나 항공과 그리고 4.5성급 호텔인 그 노보텔을 선택한 것 치고는 대단히 저렴한 이 액수입니다.
네.
여러분들 뭐 여행사 사이트 들어가 보면 아주 싸구려 나와 있는데 거기에 불포함 내역도 엄청 많고 막 쇼핑 서너 번씩 시키고 저급하고 속된 가이드 와가지고 갑질하고 그런 여행 한번 가보십시오.
네.
괜히 왔다 아쉽죠.
근데 이게 보면 이게 4.5성급이잖아요.
네.
중국의 사성, 베트남의 사성, 일본의 사성 다 똑같은 게 아니더라고요.
<laughs> 그렇습니다. 네, 다 달라요. 그렇죠.
그리고 실제로 우리나라 4성급 호텔보다는 더 나을 거예요. 좋을 거예요.
우리나라 사성보다는 일본 사성이 난데 중국 사성은 한 2.5성급 정도로 되고, 그렇죠.
네. 네.
자, 그래서 우리가 이제 이 모든 여정을 짰어요.
네.
그래서 그 이 류큐국의 그 역사 유적지와 태평양 전쟁의 그 전쟁 유적지를 2, 그 다음에 경치 좋은, 풍광 좋은 지역을 1의 비율로 우리가 요구하는 이 노정을 다 짰고 거기서 이제 버스 투어를 벌일 예정인데, 우리 사진을 한번 간단히 볼까요? 류큐국 우리가 갈 곳.
네, 처음부터 잠깐
예.
네.
보겠습니다.
먼저 이게 이제 류쿠 그 삼산시대인데, 이 조그만 땅에 이게 오키나와 다 합쳐봐야 제주도의 1.3배밖에 안 돼요.
네. 네.
근데 이제 기니까 이렇게 이제 류큐국에도 삼국시대가 있었어요.
네.
<laughs> 아, 그래서 삼산시대.
<laughs> 네, 재미나죠? 네, 그렇습니다.
네.
자, 그 다음에 이제 이거 류큐 왕국은 그 지정학적으로 이 무역을 하기에 좋게 돼 있죠.
예. 무역로. 예.
해상무역. 그리고 이제 류큐국 사신들 이야기가 조선왕조실록에 많이 나와요. 특히 막 한국에 와가지고 막 경복궁 경회루를 보고 이 류큐국 사신을 감탄을 합니다. 네.
제가 지리에 약한데 류쿠국이 이렇게 많이 떨어져 있는지는,
네. 네. 많이 떨어져 있습니다.
굉장히 많이 떨어져 있습니다. 네.
왜냐하면 인천에서 비행시간만 2시간 20분이거든요.
네, 멉니다.
그러니까는 뭐 일본보다는 지금 요 사진 보면 중국이랑 진짜 더 가깝네요.
그렇죠. 예, 예. 중국 가깝죠. 그러니까 이걸 중국이 차지했다라면 완전히 노났죠.
네.
그러니까 이 골머리 벼 있는 애들, 그 예를 들어 러시아 그 꼴통들이 알래스카 미국한테 팔아넘긴 거, 그런 것들이 다 머리가 변화할지 못한 애들이 저지른 역사적 실수예요.
어,
그래서 지금 류큐국의 무역선 루트가 나와 있습니다.
네.
다음 사진 볼까요?
다음 사진. 이게 뭐냐면 상당히 조선하고 비슷하죠.
음,
네.
조선의 모든 걸 본뜨려고 했어요.
음.
어,
그래가지고 막 그 사신 오면 조선에서 불꽃놀이 있잖아.
음,
딱 보여주는 거야.
어,
류큐국 사신한테. 그러면 류큐국 사신 막 눈이 휘둥그레져요.
아,
근데 가장 최고의 불꽃놀이는 안 보여줍니다. 류큐국 사신한테.
왜요?
왜냐? 이거 베낄까봐.
베낄까 봐?
아, 음,
최고의 것을 안 보여줘요. 이게 지금 그 류큐국 그 즉위식, 왕 즉위식 하는
네, 왕의 즉위식.
음,
모습인데 조선 그 그림하고 비슷하죠.
음,
네.
이런 걸 여러분들이 그 ETN에서 직접 보시게 될 겁니다. 자, 그 다음에 이게 이제 그 류큐국 그 슈리국, 네, 슈리성.
슈리성.
음.
지금 슈리성 정전은 수리 중인데 제가 우리가 가는 그 8월 31일 전에 완공을 하라고 좀 전화로 연락을 했는데 아마 어려울 것 같은 느낌도 드는데 가봐야 알겠어요.
연락했는데.
<laughs> 네.
네.
그 다음에 이제 류큐의 이게 그 삼산,
그 다음에
음, 음,
삼북 성지죠. 삼북국 성지입니다. 다 됐습니까?
이름이 좀 어렵던데. 예, 니키 진성터, 뭐 니키 지쿠 뭐 어쩌고.
예, 그렇습니다. 예, 우리 그 노정에 나와 있으니까 우리 그 가는 그 노정의 상세표는 여러분들에게 이렇게 제공을 하겠습니다.
예, 다음에 보여드릴. 네.
그래서 아주 뭐 여러 군데를 가죠. 류큐국 유적지와 태평양 전쟁 유적지 그리고 경치 좋은 곳 이런 군데를 따로 가니까 서둘러 주시기 바랍니다.
네.
어제 페이스북에 공지를 했는데 벌써 절반 인원이 지원을 했고 21명 이상 받을 수가 없습니다. 20명 확정, 이 확정 계약이기 때문에요. 또 이랬다가도 이제 나중에 막 돈 한 몇십만 원 더 내면 또 해주긴 해주는데 이번에는 그런 거 안 하려고 합니다. 저도 좀 이렇게 이렇게 너무 귀찮은 일은 좀 안 하면서 살아야지.
네. 네.
너무 규모 있게 좀 하고자 합니다.
네.